이천이십사 년 이월 전주에서 한 유튜버가 택시비 문제로 기사를 폭행했다. "나 힘세지?" 라며 문신을 보여주고 위협했으며 그 장면을 직접 촬영해 유튜브에 올렸다. 사회적 분노를 샀던 김주형은 결국 다른 유튜버에게 참교육을 당하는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며 또 한 번 화제가 됐다. 하지만 끝이 아니었다. 지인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술집에서 유리컵과 철제 의자를 던져 사람을 다치게 했으며 무전취식까지 저질렀다. 심지어 조사 중에도 폭력 영상과 문신 자랑 영상을 계속 유튜브에 올리며 수익을 노리기도 했다. 그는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고 이 심에선 반복된 범행과 법질서 경시로 징역 삼 년 육 개월로 형량이 늘어났다.
고개 들어, 이 씨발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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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 씨발년아.
어, 어,
들어, 들어, 들어.
어, 이지, 이지.